자, 오늘은 브롤을 해볼 건데요. 일단 캐릭터는 아직 제가 팔 비트를 못 모아거든요. 음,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다이너마이크를 할 건데, 다이너마이크가 그렇게 모티스한테 덤비면 안 되는데. 음. 자, 이제 어, 일단 친선 가볼게요. 친선. 친선에서 제가 버그를 알려줄게요. 버그. 일단 블록 나오기 블록 이거 로켓 이거 나면 재빨리 눌러주고요.
Too pretty for pain.
근데 발동이 아니 제가 할 수 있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.
Time for trouble.
어, 이거예요. 이러면 불이 많이 나오는데, 자, 이러면 상자가 한 번에 까져요. 자, 이게 니타도 죽일 수 있잖아요. 콜트를 원래 니타 못 죽이는데,
I'm too good.
아, 내 불마도 다 됐어요. 이게, 아, 이게 기비가 없는 것 같은데, 어디가 상자는 이거 포크를 죽여요. 없네. 어차피 이건 친선이라서 트로피가 안 깎여요. 자, 이제 이, 이 기록의 모든 버그를 알려줄게요.
Oh, you got destroyed.
이번엔 포코 버그.
Lead guitar for the win!
이건 나가게 해가지고 일단 안 되구나. 그러면 친선에서 바운트, 바운티
Give me a beat.
여기서 바운티 하늘 마음대로 고른 다음 포코 이거 잡고 어, 근거리 해주면 근거리 하면서 쉘리 이러니 하면서 탁 하고 누르면은 신기한 버그 발동해요. 자, 안 됐네요. 아, 이게 운이 좋으면 할 수 있는 건데,
Wow,
다시 해볼게요. 아, 이거 바뀌었어. 그러면 음
Come on.
팸의 팸을 아니 잠깐만. 키가 먼저 한 다음 팸 하면서 플레이를 동시에 눌러주면 되는데 안 됐네. 다시 이렇게 하면은 팸의 궁극기가 움직이는데 확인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을 일단 한번 써볼게요.
My tools ain't for fools.
자, 일단 부가 저기 있으니까 파워큐브를 먹고, 어 잠깐만, 발리가 궁극기를 썼어요. 어, 어 이렇게 근데 죽었어요. 페니의 동전이 세다 했죠? 페니 동전 때문에 죽었어요. 팸, 팸, 펜이랑 팸이랑 좀 느리. 자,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아, 안 움직여요. 일단 계속 할게요. 자, 이제 어, 발리의 공격을 무빙해서 피했어요. 어, 다들 보 공격 때문에 죽었어. 아이고. 이번엔 보호기 때문에 죽었네요. 빨리 해볼게요. 저 빨리. 아, 이번에 우리 팀이 잘 못하네. 일단 얘 발리부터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좀 궁극기 역시 그 팸 궁극기가 있으니까 몸빵 하니까 잘 죽는데, 방금 전에 펜이 궁극기 때문에 둘이 같이 죽는 거 봤죠? 그게 바로 그, 그 영상에서 말하는 건데, 일단 제가 영상을 어, 팔 죽여야 되다. 어, 아, 졌습니다. 지금 몇 개 차이로, 세 개 차이로 졌는데, 다시 해볼게요. 딴 걸 캐릭터로 다이너마이크 점프 말고 얘는 솔로 showdown이 좋아.
자, 이런 점프를 한 다음 플레이 한 다음, 자, 이제 상자부터 까고 팀을 공격해 볼게요. 딴 팀. 아직 생존 브롤러가 열 명인데요. 언제 여섯 마리가 돼요? 오, 아, 이거는 상자 깔 때 가까이 있으면은 어, 점프돼가지고 불편하긴 한데, 어, 이게, 아니, 근데 상대방이 먹어요. 이거 철, 점프할 때. 이때 궁극기를 쓰면은 왠지 폭파돼가지고, 어, 상대편이 날아가거든요. 파워큐브 못 먹게. 공이 있을 때는 잘 써야 돼요, 공을. 지금 빨간색 프랭크 남았어요, 프랭크. 프랭크. 오, 오, 프랭크 저거 센 거 먹었네. 오케이. 어, 오, 다행히 안 부딪혔다. 어딨지? 어, 저기 있네. 아니, 자꾸 도망치네. 승부를 경쟁에 내자. 제발 프랭크야. 어디에 자꾸 부시에 있니? 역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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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! 다행히 일 등을 했습니다.
일 등 했어요?
네.
자, 그러면 끊어.